뭐야, 왜 에스 파이브는 어디 가고 에스 식스야? 어? 잘 나왔으면 됐지 뭐. <laughs> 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태블릿 분야에서는 애플의 아이패드가 깡패입니다. 성능, 기타 기능, 디스플레이, 관련 어플 등 차이가 좀 나는데 이번에 갤럭시탭 에스 식스가 공개되었죠. 나름 칩셋부터 잘 탑재가 되었고 디자인도 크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디자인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장 큰 변경점은 S펜을 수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애플 펜슬은 아이패드 옆에 붙여서 수납을 할 수 있다면 갤럭시탭 에스 식스는 뒤쪽에 붙여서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뒤쪽에 붙여서 수납을 하는 방법이 공개가 되면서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뒤쪽에 수납을 하면 펜을 안 쓸 때 바닥에 어떻게 둘 것이냐, 또 저런 식으로 수납이 잘 될 것이냐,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적으로 별로다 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삼성도 당연히 알고 있다는 듯이 갤럭시탭 에스 식스 공식 소개 영상에서 북커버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북커버가 펜이 떨어지지 않도록 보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펜을 사용할 때 살짝 열어서 펜을 꺼내면 되는 것이죠. 이 S펜의 배터리는 탭에 붙이면 무선으로 충전되고 십 분 충전으로 최대 열 시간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품의 상세 사양은 이러합니다. 슈퍼 아몰레드 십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크기는 이백사십사 점 오, 백오십구 점 오, 오 점 칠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사백이십 그램입니다. 무게가 상당히 가벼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카메라가 팔 메가픽셀, 후면 카메라는 듀얼로 십삼 메가픽셀의 카메라와 오 메가픽셀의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램 육 기가와 백이십팔 기가의 스토리지, 램 팔 기가와 이백오십육 기가의 스토리지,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칩셋은 스냅드래곤 팔오오가 탑재되었습니다. 이전 모델의 경우 전세대의 칩셋을 탑재해서 출시한 반면에 이번에는 스냅드래곤 팔오오를 넣으면서 칩셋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탭의 배터리는 칠백사십 밀리암페어, S펜의 배터리는 삼백오십 밀리암페어입니다. 여기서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충전이 십오 와트 충전까지밖에 지원하지 않습니다. 아이패드의 경우 삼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 십오 와트는 조금 너무 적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애플은 별도 구매, 찡긋. 그리고 쿼드 스피커를 탑재했죠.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는 아쉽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을 탑재했는데 초음파가 아닌 아쉽게도 광학식 지문인식 센서입니다. 액세서리는 키보드 북커버를 볼 수 있는데 키보드 북커버의 경우 약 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애플의 그것과 비슷한 가격이네요. 그래도 트랙패드가 들어갔다는 것이 위안이 됩니다. 이 키보드 북커버와 같이 쓸 수 있는 기능 바로 덱스겠죠? 언제나 덱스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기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더 보완이 된다면요. 갤럭시탭 에스 식스의 색상은 클라우드 블루, 로즈 블러쉬, 마운틴 그레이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됩니다. 이번에 공개된 갤럭시탭 에스 식스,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나름 괜찮은 태블릿이 출시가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재밌고 편안하게 시청하셨다면 바로 아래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